2025년 8월 4일 한국 증시 요약 1분 안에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코스피 지수 0.91% 올라 3147.75에 마감, 코스닥도 1.46% 상승 마감하며 전체적으로 강세 흐름. 외국인 기관이 순매수 주도, 개인은 대규모 매도, 기계장비, 오락문화, 전기가스 업종 등이 2에서 3%대 상승 주도. 삼성전자 개인 매수세에 힘입어 1.16% 상승, 종가 69,700원, 단숨에 7만원 회복은 실패. 테슬라와 22조 원 규모 반도체 공급 계약 발표에 장기 모멘텀 존재. 네이버 국가 AI 프로젝트 참여, 정부 한국형 AI 파운데이션 모델 정예팀의 선정 발표 후 3.33% 강세 마감. 함께 언급된 SK텔레콤, NCAI 등도 동반 상승. 유진테크놀로지 앤드스피어 골든크로스 돌파 종목, 우주항공 디지털 헬스 중심 스피어도 골든크로스 이후 12% 상승. LG에너지솔루션 종가는 약 37만 5,500원 0.67% 상승 마감하면서 소폭 반등. ESS 수주 기대감과 일부 반도체 수요 회복 등으로 매수세 유입. 그러나 큰 폭 급등은 아님. HVM 오늘 장중 12.8% 수준 급락, 전일 대비 큰 폭 하락. 최근 우주방산 금속 수주로 주목받았지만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조정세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됨. 전반적으로 AI 국책 프로젝트, 기계장비 테마, 2차전지 그리고 기술 우주헬스 융복합 종목 등이 투자자 관심 집중. 특히 외국인 자금 유입 집중된 기계장비 업종 급등이 시장 강세 주도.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